어 근데 방금 말씀해 주신 거 듣고 생각한 건 어 이 아까 "인풋은 많은데 아웃풋이 없다."라고 말씀하셨잖아요. 근데 저는 요즘 저의 상태는 인풋도 받아들이기 힘든 상태인 것 같아요.
음.
인풋? 어디서 그 모르겠는데 난 너무 그냥 지금 나는 맨날 예능만 보고 어떻게 음 네.
예능 뭐 봐요?
<laughs>
예능 뭐 봐요? 궁- 궁금해.
아 요즘에 있는 그냥 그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그 유튜브에 이제 사람들이 이제 자본들이 이제 돈을 쓰기 시작해서 나오는 그 그런 아 뭐야. 그냥 연예인들 잡담하고 그런 것들 뭐 퀴즈 풀고 막 이런 것만 봐요.
음. 밥 먹자 저는 엄청 보는데.
어? 네.
그 김대희, 김대희 나오는 거.
어 그런 아 그거.
꼰대희 나와 가지고. <laughs>
아 네. 약간 그런 거 엄청 많이 봐요. 네.
<laughs>
그걸 보다 보면은 릴스가 자꾸 비슷한 약간 그런 그냥 막무가내로 이것 중에서 고르라고 이렇게 주잖아요.
맞아, 맞아.
그러면 요즘에는 옛날에는 어렸을 때는 관심 있는 걸 찾아서 봤는데 이젠 그 찾을 기력이 없으니까 그냥 랜덤으로 있는 걸 보다 보니까 그냥 그걸 랜덤으로 띄워주는 걸 보다가 그 비슷한 류를 계속 띄워주니까 그걸 또 계속 보다가 이러니까 음 '내 취향의 것을 찾아서 보는 게 정말 힘든 것 같다.'
음음.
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
음.
맞아요. 저는 그- 그거 관련해서 뭐 취미도 비슷- 그 같은 맥락인 것 같긴 한데 스스로 찾지를 않아서
음.
그런 뭔 뭐라 그래야지? 자기만의 플레이리스트가 없는 거예요.
어 저도. 음.
음음.
그냥 저 막 초등 아 초등학교 아니 아무튼 청소년 시절 아니면 대학교 때만 해도 추천 음악이라든가 스트리밍 서비스가 아니어서 내가 다 직접 찾아 가지고 목록을 제작해서 들어 들었었거든요, 좋아하는 음악들.
음.
근데 이런 스트리밍 서비스라든가 뭐 추천이라든가 이런 게 뜨다 보니까 어느 순간 그냥 뭐 차트 백 그냥 클릭해 놓고 그냥 대충 듣고 뭐 영화 같은 것도 막 직접 찾아 가지고 어떤 어떤, 어떤 내용과 막 다 찾아서 봤는데 그냥 뭐 넷플릭스 추천 뜨는 거 그냥 대충 다음 거 또 보고 유튜브도 그냥 추천 영상 보고 인제 릴스나 그런 거는 추천 영상도 아니고 그냥 넘기면 자동으로 추천이 되니까 나 걔가 추천을 받은 건지 안 받은 건지도 모르겠고.
음. 음. <laughs>
그냥 그런 거 보다 보니깐 그 진짜 스스로 생각을 해서 움직이는 것들이 좀 많이 없어지는 것 같긴 해요, 확실히 그 얘기가.
음.
우리나라가 특히 그런 걸 할 수 하기가 좀 어렵긴 한데 되게 저도 어렸을 때는 '나만의 특별한 음악을 들을 거야.'
음.
이런 <laughs> 이런 '길거리에서 나오는 음악 그런 거 관심 없어.' 약간 이랬는데 요즘에는 그냥 길에서 '음 좋네.'
음.
이러 듣고 아이돌 음악 '음 좋네.'
<laughs>
이래 듣고 이렇게 그 내가 찾아서 듣는 요런 거가 안 되는 거예요.
음.
옛날에는 막 갑자기 러시아 음악의 어 그런 가사 그것도 가사도 따라서 외운다고 가사를 막 따라 적고 러시아어 막 이러- 이랬었는데 이런 에너지가 다 사라졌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진짜 뭔가 창작 자꾸 창작 얘기를 하게 된대요.
음. 음.
창작을 해야 되면 뭔가 내 관점이 있어야 되는 건데 점점 그 '아 그냥 맞춰가자.' 이런 게 되는 게 그냥 흘러가는 대로 이렇게 되는 게 가끔 슬프기도 하고. <laughs>
음.
그래서 그냥 예능을 저는 어쨌든 세은님이 예능을 본다라는 그 그 의미에 내포된 뜻 중에 하나는 계속 끊임없이 그 예능의 추천 예능을 또 보고 있을 거예요, 같은 비슷한 카테고리에서.
맞아요.
그쵸. 그래서 그 카테고리를 계속 파괴해야 돼요. 계속.
카테고리를 파괴.
계속 파괴해서 계속 다양한 거를 보면은 다양한 것들이 추천이 뜨거든요.
음.
그래서 저는 유튜브 틀면은 뭐 온갖 뭐 이상한 잡다구리한 것들이 다 떠 가지고
음.
그거 한동안 저도 그 공포만 봤더니 공포 관련된 것만 뜨다가 뭐 당뇨만 봤더니 또 당뇨 관련된 것만 뜨다가 아 인제는 정말 골고루 보다 보니깐 온갖 것들이 다 떠서 그중에서 하나씩만 선택하고 뒤로 가서 다시 처음부터 다시 검색을 이렇게 해요.
<laughs>
음.
어.
알고리즘을 새로 만들어라.
네. 알고리즘을 내가 계속 좀 거기에 그 휘둘리지 않게? 예 그 도파민이라는 게 비슷한 거에서 더 자극적인 걸 찾잖아요.
음.
새로운 게 아니고 완전 새로운 게 아니고. 그래서 분명히 이 예능이 끝나면은 비슷한 예능에서 좀 더 재밌는 걸 계속 찾을 거예요, 계속.
맞아.
근데 없어.
맞아. 이제 좀 동난 것 같아요. <laughs>
예. 동났는데도 계속 찾아보잖아요. '또 혹시 뭐 있을까?' 이러고.
그래서 그래서 지금 아 맞아. 그래서 지금 신서유기까지 갔어. 최근 예능에서 신서유기까지 갔다고. <laughs> 다시 보고 있어. <laughs> 아.
그냥
영계님은 어떻게 하세요?
네. 명규 님도 들어보고 싶어요.
아 저는 딱 이야기를 계속 듣고 나가는 것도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이 주 나가는 거는 너무나 중요한데 네.
음.
어 세은 님이 인풋이 지금 안 된다고 했잖아요.
네.
그럼 이전에 인풋을 이제 제일 가장 잘 받았을 때가 언제였는지 그게 뭐 애인이 있던 때였는지 언제였는지가 쪼끔 궁금해지긴 했어요.
음. 인풋을 가장 자 많이 받았으 아 근데 작업을 처음 시작했을 때가 가장 인풋이 많았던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아 그래도 저도 이제 작업을 시작한 지 연차로는 한 오 년 차 되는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 그리고 '누군가를 만나야지만 된다.' 이거는 왜 그 왜 그랬냐면 어 그러니까 어 '누군가 누가 없다.'라고 생각하니까 그런 쪽만 생각해서 이제 다른 거 인풋을 들어올 시간이 없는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아 뭔가 나는 그 누군가가 있어야 이런 쪽으로 생각 안 하고 요즘 요즘 또 유튜브 카테고리가 약간 연애거든요. 그래서 그래서 아 뭐 연애에 미친놈도 아니고 계속 이런 것만 생각하는지에 대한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. 그 그래서 어 아무튼 저 제가 가장 인풋이 많이 들어왔던 데는 작업을 초 시작했을 때 초기에 그땐 너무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무대뽀라서 여러 가지를 다 흡수하려고 하는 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음.
네.
그렇군요. 근데 그렇게 되면 사실 '나가보는 게 좋지 않을까?'라는 생각이 계속 드는 것 같고 근데 왜 씻지 못할까요?
음. <laughs>
그게 제일 그 저는 씻지 않으면 하루가 안 되는 사람이어 가지고
아 진짜요? 대박.
음 하루도 씻지 않고요?
저 나가기 전에 꼭 씻고 돌아와서 꼭 씻고
나갈 일이 없어도 씻나요?
네.
어 대박. 완전 부지런.
그럼 나갈 일 없으면 진짜 나가기 전까지 안 씻어요. 그게 일 주일이 됐든 이 주가 됐든.
그
세수도 안 하는데.
<laughs>
그 저는 양 작가님이 너무 신기한 게 매번 만날 때마다
조용히 해. <laughs>
<laughs> 궁금해요.
<laughs>
해 주세요.
여기까지만 얘기할게요. 이거는 양소희 작가님의 안위를 위해서.
하다못해 옷도 안 갈아입고 나가서 왜 저 막 그 여러 번 좀 계속 오래 연속으로 만나는 사람들 항상 왜 사 일째 그 옷을 입어요? <laughs>
<laughs>
맞아요. 씻지도 않으니까.
그 저는 뭔가 그 세수를 한다는 세수를 할 때 그냥 다 씻어요. 그래야
음.
아.
개운한 느낌이 들어서 이게 이게 습관 습관이면서도 사실 저는 씻을 때 가장 아 생각들을 정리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이어 가지고 그 그래서 씻는 것 같아요.
음. 어 근데 저도 막상 씻으면 엄청 오래 씻거든요.
음.
그리고 엄청 생각을 정리해.
음.
하지만 씻으러 가는 것 자체가 너무 어렵다고.
<laughs>
전 저는 씻으면은 너무 기운이 빠져요.
저
아 그래요?
네.
어.
기운이 나지 않고.
막 그 나오자마자 엄청 졸리고
음.
어.
그래서 맨날 집에서 그러거든요. "엄마 나 괜히 씻었다고. 지금 나가야 되는데 너무 피곤하다고 씻는 거.
<laughs>
씻고 나왔는데 더 피곤하다고.
아 진짜요? 어. <gasps>
저 아까 했었던 얘기 중에서 청소 얘기가 나왔었는데 정리하는 게
신기하다.
음.
힘들다고 아까 명규 님이 하셨는데 약간 저도 청소를 해야 되는데 청소할 마음이 안 날 때 그 <laughs> 정리 팁을 그렇게 봐요.
음음. 음.
<laughs>
음.
음.
유튜브에 정리 대회인가? 정리 자랑 대회? 아무튼 뭐 이런 게 있어서 그 하 그 사람의 막 집안 꿀 약간 다 집을 소개하면서 꿀팁 같은 거 보면은 온갖 그 수납 꿀팁 같은 걸 막 보면서 "와." 하면서 저장하고 막 이래요. 네 똑같이 그렇게 청소까지 안 가더라도 뭔가 자꾸 그걸 보다 보면은 할 마음이 생겨 가지고 '나도 이거 하고 싶다.
음.
약간 이렇게 하고 싶다.' 이런 생각이 들어 가지고 '정리를 해야겠다.' 싶으면은 청소해야겠다 싶으면은 그 그런 걸 막 찾아봐요. 온갖 이상한 꿀팁 같은 거 막 있잖아요. 유 이 해외에
곤도마리에. 봤어요?
그 그 아 곰돌이의 정 그것도 봤어요.
저는 맨날 그거 청소할 때는 항상 그걸 틀어 놓는데.
아 진짜요? <laughs> 근데 너무 웃겨요. 곰돌이에 <laughs> 디스하는 건 아니지만 그 한 몇 편 봤는데 넷플릭스에 있나? 아 왓챠에 있나? 아무튼 어디서 몇 편을 봤는데 그 시작하기 전에 약간 이 사 이 집과 소통을 해야 된다고 막 "고마워."라고 <laughs> 인사하고 시작을 하잖아요, 백인 가족들.
절대. 어 그게 컨셉이라서 막상 그 사이트 들어가면은 이상한 종 같은 거 팔아 가지고 사람들이 다 욕했어요.
종이요?
예.
음.
띵 하면은 약간 그걸로 이렇게 예 명상을 하고 음 청소를 해라 약간 이래 가지고.
명상하는 것처럼.
아니 쓸데없는 거 버리라면서 자기는 쓸데없는 거 팔고 있다고.
음.
근데 진짜 저 진짜 컨셉충이 되어야지 <laughs> 움직이기 좋은 것 같아요.
아 컨셉충이 되라.
<laughs>
아 그것도 또 하나의 조언이 조언이 또 하나 나오네. 컨셉충이 되라. 어. 음.
맞아요. 제가 한 근 삼 년간 움직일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전시 보는 컨셉충이어서.
컨셉충일수록 네. <laughs> <laughs> 진짜 부지런.
어.
네. 하루에 전시를 막 최소 세 개 정도를 봐야 봐서 그래서 약간 그거에 중독이 돼 버린 거예요, 전시 보는 거에.
어.
그래서 그거를 <clears throat> 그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나가는 건 진짜 많았어요, 오히려.
어.
일처럼 나갔어요, 그거를 마치 출근하는 것처럼. 그래서 인제 어느 순간 어떤 갤러리가 어느 날 쉬는지까지 인제 다 외우고 다니니까.
음.
뭐가 도움이 되었어요?
네?
뭐가 도움이 되었어요?
아 뭐가 도움이 되었냐고요?
네.
그 저는 그걸 보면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지원 사업 관련된 뭐 작업 이런 것들 말고도 아무튼 에스엔에스에서 최대한 저랑 그 팔로잉이 되어 있는 사람들 거를 그냥 정말 무작위로 다 봤거든요.
음.
어떤 사람은 뭐 교육 쪽에서 있는 사람들 것도 보고 아니면 완전 상업으로 하이 되어 있는 사람도 보고 그리고 인제 막 시작하는 사람들 것도 보고 그리고 뭐 그 지원 사업을 받아서 인제 안정적인 것들도 다 봐서 아 그냥 저만의 기준이 생기긴 한 것 같아요. 어 예를 들어서 그 정보가 없으면 어쨌든 노출이 제일 많이 되는 전시를 보러 가잖아요. 근데 인제 그게 내가 뭐 미술 쪽에 있거나 그렇게 되면은 결국에는 인제 그런 지원 사업 되어 되고 뭐 유명한 공간에 있는 전시들을 위주로 보게 되는데 그게 좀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.
음.
그런 지원 사업과 관련 없이도 굉장히 좋은 작업을 하는 사람들도 많았고 그리고 반대로 지원 사업을 받았음에도 정말 '이거 도대체 왜 받았지?' 싶은 것들도 많았고 그리고 뭐 주로 뭐 경향 같은 어 '요즘엔 왜 다들 이 얘기를 하지?'
음.
그리고 뭐 '요즘에는 왜 다들 저 얘기를 하지?'
음.
그런 것들이 한 삼사 년 정도는 쭉 읽을 수 있었던 것 같은데 그냥 작년부터는 인제 그게 중독이 너무 심하다 보니깐
음.
디톡스하느라 아예 다 그만둬 버렸답 음 그러니까
음.
결국 한결같이
지금도 예. 안 보는 건 아닌데 그 옛날처럼 막 봐 가지고 이 그거 막 인스타에 올리고 그러진 않고 음 또 보고 일단 주로 개인전 같은 거는 거의 다 보고 다니긴 해요, 아직도. 보고 다니고.
음.
승욱 작가님의 알고리즘 만들기가 비슷한 맥락이네요. 음.
그런가 봐요. 그 뭔가 제가 막 아까 딴 데서도 막 잠깐 얘기했는데 아 그 저에게 추천을 해 주거나 이런 거를 되게 사람을 못 믿나 봐요. 내가 직접 보고 내가 직접 만들어야지.
음.
네 그래서 '정말 저게 좋아? 나랑 안 맞는데?' 그러면 치 다시 찾아보는 거야 이렇게. '정말 이게 좋은 건가?' 막 찾아보고 '이거보다 좋은 게 뭐가 있지 않나?' 막 다 뒤져보고 해서 그냥 제가 제 거를 다시 리스트를 만드는 것 같아요 항상.
음.
진짜 좋은 습관이다.
진짜.
근데 말만큼 그게 그렇게 부지런하게 했을까요? <laughs> 그렇게 부지런하게 했으면 제가 지금 오늘 이렇게 막 "힘들어요."
그런
이러지 않았을 텐데.
<laughs>
<laughs> 오늘 컨디션.
아 오히려 '너무 많은 걸 하려고 해서 힘든 걸 수도 있다.'라는 생각도 드네요.
그냥 저의 욕심이 끝이 없긴 한 것 같아요.
음.
맞아요.
음 그래서 아무튼 다시 그 돌아오면은 네 나가서 유튜브를 보셔 보셔도
아 나가서. 아.
저는 책을 습관이 밖에서 읽거든요. 그런 아 되게 웃긴 게 좀 진짜 좀 웃기긴 한데 지하철 같은 걸 타면은 꼭 책을 읽어요 웬만하면.
음. 음.
<clears throat> 근데 약간 그렇죠. 다른 사람들이 핸드폰 할 때 나는 책 읽어. 약간 이런 보여주기식인 것처럼 책을 막 항상 거기서 읽는데 집에 오면 책을 안 읽 유튜브를
음. 그거 그것도 컨셉충이네요. <laughs> 아 모든 건 다 컨셉충인 건가 결국.
그니까. 어 그래서 작년에 좀 운전을 많이 했더니 책을 거의 안 읽었어요.
음.
꼭 지하철을 타면은 꼭 그렇게 사람들을 이렇게 의식을 하는 것 같아요. 의식을 하면서
모르는 사람도 의식을 하는군요.
음.
네 '이런 이런 스마트폰 중독 시대에 봐라. 난 책을 읽어." 약간 이러면서.
<laughs> 신문 꺼내기.
<laughs>
<laughs> 스마트폰 시대에 신문 꺼내서 읽기 이런.
예. 그 하지만 집에 오면 나도 스마트폰 엄청 <laughs>
<laughs> 음. 어 저는 저 그러면 이 시점에 다시 한 번 더 우리 중에서 가장 부지런한 명규 님의 의견을 다시 한 번 더 들어보고 싶습니다. <laughs> 뭐가 있을까요?
그 씻 씻으려는 그런 걸요? 컨셉?
아 아 아 뭐
<laughs> 컨셉.
생산적인 일을 하려면 혹은 어 이러한 상태를 벗어나려면 우린 어떻게 해야 될까에 대한.
응. 어 일단은 어 세은 님이 '쉴 수 있을 만큼 계속 쉬는 건 어떨까.'라는 생각도 들고요. 그러니까 뭐 진짜 저는 너무 핸드폰이 너무 하고 싶으면 진짜 '일 주일 동안 해 보자.'라고 생각하고 집에서 핸드폰만 보다가도 어 뭔가 '나가야겠다.'
음.
싶어 가지고 나가서 뭔가 또 생산적인 활동을 하고 그러거든요.
음.
그렇게 해 가지고 그렇게 하거나 근데 그 나가는 씻는 것에 대한 것도 "어렵다."라고 했을 경우 어 저는 리워드를 뭔가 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.
리워드요?
예. 이게 뭔가 에스엔에스에 올려 가지고 하트를 받기라든지 뭔가 그 관심 어쨌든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'사람과 연결되어 있다.'라는 느낌을 받으면 또 기분이 좋거든요.
아. 음.
좀 관종이어서.
<laughs> 혹시 죄송한데 혹 왜 울 이중으로 울리는 이유가 왠지 아시나요?
어 근데 저도
혹시 세은님 지금 맥북이- 인가요?
아. 아 나 본 아 뭔지 알겠어요. 아 저 지금 그 타자 치고 있었어요. 그 여러분이 말씀해 주신 것들을 좀 정리해 보고 있었는데 그거 울리는 것 때문에 그런가 봐요. 제가 한번 사운드를 꺼 보겠습니다.
어 사운드 끄면은 말씀을 못 하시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사운드 끄면 어떡해요?
<laughs>
네? 아.
사운드 끄면 말을 못 하 그러니까 아 제가 말을 말을 할 때는
그 아 어 네네. 그 의미였어요.
아.
네네.
오케이. 그래 가지고 그 갑자기 조용해진 것 같은데 아무튼 어 그 리워드를 받는다는 것 자체 그러니까 좀 저는 관종이어 가지고 뭔가 뭘 했- 했을 때 이제 그거를 찍고 올리면 사람들이 이제 좋아요 같은 걸 눌러주잖아요. 그런 거를 통해 가지고 '아 내가 그래도 사람과 연결되어 있다.' 그런 느낌을 받았을 때 쪼끔 어 '뭔가 해냈다.'를 느끼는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'나도 이걸 했다.' 그리고 그거에 대한 피드백이 온다는 것 자체가 어찌 보면 저도 사실 애인이 있을 때 정말 더 효율이 높아졌었거든요. 그러니까 그가 뭔가를 체크해 주는 그러니까 서로 체크해 주는 느낌? 그런 것들이 정말 좋았어 가지고 사람이 없을 때 '어떻게 뭔가 확인을 받고 하지? 이런 작업을 어떻게 하지?' 이런 고민이 있었는데 그게 쪼끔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해소가 되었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고 그리고 그 전 투두메이트를 쓰는데 이 투두메이트에 그런 뭐 식- 뭐 저는 유산균 먹기를 매번 매일매일 하거든요. 그런 거를 하면서 이제 그 이렇게 꽃 모양이 있는데 그 꽃 모양의 이제 색깔을 채우는 느- 거를 너무 좋아해 가지고 그게 너무 이뻐서 그런 것들을 해 보면 뭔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저는 뭔가 시각적으로 보여지는 무언가 혹은 사람들에게 이제 반응을 받는 거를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어서 세은 님이 뭔가 좋다라고 느끼는 것을 어 먼저 알아챈 다음에 그러면 이거를 했을 때 어떤 거에 올리거나 반응이 오는 것들을 해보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했어요.